당신의 핵심 가치가 명확하게 정해지면 의사결정 과정이 단순해진다. 그러면 여러 가지 면에서 더욱 번창할 수 있는 비옥한 토양이 만들어진다. 당신에게 중요한 핵심 가치 10개를 골랐는가? 그렇다면 이제 5개로 선별하라. 내 안에서 이미 지향하고 있던 가치를 명확히 찾으면 진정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이 핵심 가치를 적용해 결정하라. 다른 가치들을 포기하라는 말이 아니다. 핵심 가치는 중요한 순간에 빠른 결정과 행동을 유도하기 위한 지표다. 저의 핵심 가치는 가족, 건강, 자유, 안정감, 부로 일단 설정했습니다. 긍정확언 1. 나는 세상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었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왔다. 3. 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다. 4. 아침 긍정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5. 내가 원하는 걸 하루에 100번씩 외쳤다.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투자에 대한 공부를 꾸준히 했고 부자들의 태도와 생각을 가졌다. 7. 고급 회화를 구사하도록 영어 공부했다. 8. 16시간 간헐 단식, 채소과일식 했다. 건강해졌다. 9. 독서, 사색, 상상, 글쓰기를 매일 하여 내가 될 수 있는 최고의 나로 성장하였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